260 각성증장 스펙 각천궁 증장부 6바투. 여화세 뇌격세 탐의 기운. 특성 감전 2 충격파 5 원격 5. 별자리 8강세. 260 군다리 스펙 고명궁 군다리부 거불 6바투. 방고세. 특성 신속 10 우레 7. 별자리 8강세. 259 화목랑 스펙 풀공명 민첩한 우정만지 쌍. 방고세. 특성 결의 6 집중 10. 250 강주박 부동명 강파동 진. 현성 마스탄 치험의 저항 추가로 깎습니다. 물정전설, 바정전설, 층진 10강 뇌지법 5강. 여기는 별의 방 3시 방향입니다. 오운전은 수속성 공중보스이고 강할 강이 붙은 번쾌의 혼, 한신의 혼이랑 같이 나옵니다. 여기서 나오는 레어템은 야차 신발 한 가지입니다. 오운전 스타트!
언제든지 덤벼. 1번, 2번, 3번 부대. 1번, 2번, 3번 부대. 1번, 2번, 3번 부대. 1번, 2번, 3번 부대. 모두 무로 돌아갈 것이다.
여기까지입니다. 오운 전 5시간 다 잡았습니다. 사녀인형 51개, 운자봉 28개, 작물석 32개, 전구조수 16개, 사신의 조각 수 118개, 고대 무레인장 2개, 중국 선조석 46개, 부서진 혼천의 조각 용 26개, 혼돈의 돌 23개, 부서진 오운전의 창조각 23개, 검기결 0개, 악결수 8개, 작물석 145만, 전구조수 345만, 사신의 조각 수 120만, 고대 무레인장 699만 9,999, 중국 선조석 102만, 부서진 혼천의 조각 용 400만, 혼돈의 돌 매물이 없는데 개당 3천으로 잡겠습니다. 부서진 오운전의 창조각 700만, 악결수 238만 8,888. 결론! 오운 전 1시간 평균 노단거절경 3.19억, 1시간 평균 수익 2억 6,178만원, 유기전템 제외하면 613만원. 끝!
내가 만든 쿠키.
야!